요즘 펫시뮬레이터 안 하는 사람 없다 할 정도로 다 하는데 너도 설마 하고 있었던 거야?
그렇지. 짜란.
오, 산타, 다크메타 한 개밖에 없어?
아니, 많이 있지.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배드모즈 유튜브 맞아요? 펫심하는 거 아니야? 몰래 몰래?
맞아. 사실 펫심을 더 많이 하고 있어, 요즘.
야, 이거 큰일이구만. 컨텐츠 다 뺏기고 있구만.
<laughs>
<laughs> 그러면 이제 새로 하는 분들도 많아지고 게임 패스도 뭘 사야 할지 고민하는 사람도 많이 생겼으니까 우리가 게임 패스 한번 추천해주는 건 어떨까?
좋아, 좋아.
소과금으로 400 로벅스만 충전이 가능하다 하면 무엇을 사는 게 좋을지 내가 우리 멤버들한테 물어봤거든? 이 350 로벅스짜리 펫 8마리 들고 다닐 수 있는 걸 사거나 VIP. 이 VIP 사는 걸 추천한대.
응.
이유는 펫 8마리랑 4마리랑 힘 차이가 나기 때문에 펫 8마리 들고 있으면 초반에 키우기가 엄청 쉬워지고, 만약에 VIP를 먼저 사게 되면은 4시간마다 보상을 받게 되는데 랭크도 2배 속도로 올리기 때문에 다이아를 초반에 많이 얻을 수 있지.
근데 나는 400 로벅스 있으면은 텔레포트를 무조건 살 것 같아. 200 로벅스 남았으니까 에그 스킵이나 가방을 살 것 같아.
아, 맞아, 맞아. 나도 그렇게 생각해. 텔레포트 무조건 필요하지. 이 텔레포트 필수야, 필수. 나머지 200 로벅스는 가방. 근데 이게 좀 더 로벅스를 쓸 수 있다면 이 가방을 안 사고 이 높은 가방을 사도 되긴 하는데, 진짜 나는 현질을 못한다 하면은 이 가방 사는 걸 추천하지. 800 로벅스 정도 충전할 수 있다 하면 어떤 게임 패스 사는 게 좋을까?
일단 무조건 텔레포트는 필수고 펫 8마리 낄 수 있는 거 350 로벅스짜리. 그리고 나서 딱 알작달깔색나게 호버보드 250 로벅스짜리 어때?
아, 그러면 딱 800 로벅스 끝나네. 근데 호버보드는 좋긴 한데 나는 내 생각에는 똑같이 텔레포트 200이랑 펫 8마리 들고 다녀야지. 진짜 더 이상 현질할 수 없다면 난 진짜 가방을 추천하겠어. 다음은 1200 로벅스 정도까지 현질이 가능하다 했을 때 추천하는 게임 패스도 알아보자. 펫 8마리 사고, 텔레포트 사고, 500칸 늘려주는 가방 이것도 사고, auto hatch를 살 거야. 왠지 알아? 이게 어찌 보면 필요 없을 수도 있긴 한데 다른 지역에 가서 auto hatch를 해두고 그리고 빨리 텔레포트를 눌러가지고 다른 지역에 가. 그러면은 계속 뽑기가 된단 말이야. 이렇게? 이 버그가 처음부터 안 고쳐지고 계속 사용되고 있으니까 이렇게 알까하면서 상자 캐면 되니까 나는 이 auto hatch를 추천하겠어.
나도 기본적으로 펫 8마리랑 텔레포트 기본적으로 해두고 500개 가방도 사주면은 250 로벅스가 남아. 나는 에그 스킵을 사려고 했거든? 그냥 빨리빨리 알깡 하려고 했는데 누나 말 들어보니까 auto hatch가 더 좋은 것 같아. 근데 250 로벅스 남으니까 난 hoverboard 살래.
왜?
난 로벅스 남는 거 싫거든.
아니면은 이것도 좋을 것 같은데. 어쨌든 조금은 힘들지만 도감 작업하면은 5마리는 무료로 낄 수 있잖아. 그래서 8마리 펫 사는 거를 포기하는 거지. 텔레포트, 큰 가방, 슈퍼 마그넷이 사는 거야. 이 슈퍼 마그넷이 있으면 솔직히 unique enchant magnet pet 2개 안 들고 다녀도 되거든? 그리고 상자에서 나오는 전리품 주머니도 이렇게 자동으로 먹고 엄청 편하다고. 아, 맞다, 맞다. 이런 질문도 있었어. 여기 매직 에그를 살까요? 미스틱 헌터를 살까요? 이렇게 둘 중 어떤 거 사는 게 좋은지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. 너는 어떤 게 좋을 것 같아?
나는 무조건 매직 에그.
무조건 뭐? 매직 에그?
매직 에그가 골드나 레전더리 만드는 게 너무 좋더라고.
<laughs> 맞아, 맞아. 여러분들은 어떤 게임 패스가 좋을지 생각해 보시고요. 댓글에 남겨주세요. 야, 그럼 이제 우리 오랜만에 배드워즈 한 판 하러 갈까?
그래, 근데 저기 과자 좀 먹으러 갈 거야, 나. 가자.
이거 먹고 가자.
냥냥 채찹.
아이, 혼자 다 먹어버렸네.
어호.